오랜만에 추천다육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의 추천다육은요, 후레뉴입니다. 탐스러운 후레뉴를 준비했습니다. 초보자를 위한 추천다육에 왜 이렇게 큰 대품이냐고요? 기왕이면요, 기왕이면 아주 큰 후레뉴를 보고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이렇게 큰 대품은 보시기가 좀 힘이 드세요. 그래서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큰 대품으로 준비를 했답니다. 후레뉴는요, 미인류에 속합니다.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서 물도 들고 잎장이 짧아지는 아주 매력적인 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요즘에 그 교배종들이 많은 관계로 여러분들이 혼돈을 가지고 있는데요. 요 후레뉴는 후레뉴 자체의 그런, 어, 쭉 이어져 내려오는 다육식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런 말 거두하고, 하고? 말 거두가 뭐예요? 네, 거두절미하고 한번 뽑아서 뿌리는 어떤지 좀 보도록 할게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화분에서 뽑기 전에는 밑에 먼저 준비가 필요하다고. 저는 그래서 일단 깔망은 깔아놨고요. 배수를 원활하게 해주고 아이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탈리아 볼로 밑에 배수층을 하고 소생토로 하겠습니다. 소생토 여기에다는요, 저희 여러분들은 이제 건달토로, 가정에서는 건달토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여기는 이제 하우스 환경이기 때문에 어, 그냥 소생토로만. 아, 왜 오늘은 또 다른 거 안 섞어요? 네, 후레뉴는 달궈야 되기 때문에 우리 다육식물 달군다는 표현을 많이 쓰죠. 달궈야 하기 때문에 제가, 어, 다른 건 아무것도 섞, 섞지 않고 온리, 온리 소생토로 네, 분갈이를 해볼게요. 한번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요거는 이제 농장 흙이고요. 농장에서 아주 정말 크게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키워 놓으셨네요. 음. 아주 뿌리가 뭐 이렇게 굵은 뿌리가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. 후레뉴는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잔뿌리로 이렇게 그냥 얼기설기 있어요. 이걸 뿌리를 굳이 요즘은 자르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런 뿌리는 자르실 필요가 없고 그 대신에 빨리 식재를 해 주셔야겠죠. 말리실 경우는 또 달라요. 말리실 경우는 뿌리를 잘라내고 하셔야 되는데 <laughs> 아우, 이게 먼지 난다고 또 아주 민감해요. 제가 또 기침이 나오네요. 네, 그래서 살균 살충 예방 차원에서 뿌리 뽑았을 때 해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있어요. 이렇게 살균 살충 해주시고요. 이렇게 흙을 밑에다가 준비를 해 놓으셨다면 그냥 그대로 앉힙니다. 아니, 딴 때는 화분을 좀 크게 쓰더니 오늘은 왜 이렇게 작게 쓰냐고요? 네, 맞아요. 제가 이거 달군다고 했잖아요. 달구기 때문에 굳이 화분을 크게 써서 점점 키울 필요가 없습니다. 처음부터 자구가 큰 걸 원하시는 분들은 자구가 많은 아이들을, 어, 구입을 하셔야 이제 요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을 여러분들이 갖게 되시고요. 그닥 후레뉴는 키우시면서 자구가 막 나진 않습니다. 어쩌다 한두 개는 나요. 한두 개는 나는데 뭐 다른 <coughs> 죄송합니다. 어, 다른 아이들 자구 많이 내어주는 아이들처럼 그렇게 자구 나지 않아요. 그 미인류의 특징이죠. 특징이면서도 이제 단점이라도 할 수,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뭐 아메치스나 문스톤이나 등등의 미인류 아이들은 어, 자구를 잘 내어주지 않아요. 아주 자구 내어주는데 아주 인색하답니다. 그래서 재배하는 농가에서 자구를 많이 내, 나와 있는 거, 그러니까 잎꽂이부터 해서 자구가 많이 나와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키우시는 게 여러분들이 풍성한 아이를 키우실 수 있는 방법 되겠어요.
근데 미인류는 이게 이거 이파리가 잘 떨어지지 않아요?
아우, 내가 음,
배송 나갈 때 보면.
잘 떨어지는데요. 그 떨어지는 잎이 또, 어, 꼭 잎꽂이가 잘 됩니다. 잎꽂이가 잘 돼서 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아래 잎장이 떨어지면은요 위에서 또 새로 나와요. 이 안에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속상해 하실 필요가 없어요.
그러니까 줄기나 몸체가 안 상했으면은 미인류는 그런 이제 이파리는 잘 나온다는 말씀이죠.
물론 상관이 없죠. 그렇죠. 잎이 잘 나오죠. 잘 나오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 가운데가 상한 건 안 돼요. 그러면 회복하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, 이렇게 지금처럼 제가 분갈이 하다가도 똑 떨어졌잖아요. 요걸 이렇게 놔두면 또 잎꽂이 되니까, 예, 제 재산이 되겠죠. 그래서, 어, 후레뉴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미인류를 키우실 때는, 어, 내가, 아, 내가 좀 영양을 많이 줘서 새끼를 많이 쳐서 나 키울 거야. 큰일 납니다. 그러면 이 아이는 콩나물처럼 얘가 뭔지, 자기가 뭔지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런 욕심은 부리지 마시고요. 다 큰, 다 성체가 된 그런 아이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여러분은 떼글떼글하게 굳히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미인류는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돼요. 절대로 여러분들이 자구내어서 나 크게 키울 거야, 미인류 절대 힘듭니다. 그거 꼭 기억해 두세요. 그거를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, 제가 그랬어요. 제가 초보 때 집에서 키울 때, 아우, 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옆에서 새끼도 나오고 커질 거 아니야? 그리고선 큰 화분에다 심고, 어, 했더니 그게 커지는 게 아니라 막 콩나물처럼 크더라고요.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어요. 그래서 시작하게 됐답니다. 제가 그 다마마, 그 다육농장 하기 전에 다육마트 할 때 그 처음에 시작이 그렇게 된 거예요. 집에서 관엽 키우듯이 막 그렇게 했다가 애들이 걷잡을 수 없이 막 커, 막 성장을 해버리고 얘가 뭔지도 모르게 막 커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 경험에 비추어 봐서 여러분들은 절대 그런 실수를 하시지 말라 하는 뜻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. 그래서 미인류를 구매하셔서 키우시는 거는 재차 강조드리지만 여러분들은 키운다는 그런 표현보다는 굳힌다. 네, 제가 더 예쁘게 굳힌다. 요렇게 생각을 갖고 접근하셔야 실패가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뿌리뿌리 사이로 다 이렇게 다 이렇게 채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잎장 사이사이에다가 제가 마감토를 해볼게요. 뭐 다 같습니다. 어느 거든지 크든 작든 분갈이 그 하는 거는요 다 같아요. 커도 그렇고 작아도 그렇고 다 같아요. 하는 방식은 다 똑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크다고 해서 더 겁내하실 거 없고, 작다고 해서 또 이렇게 어, 겁, 뭐 이렇게 어우 나 이거 좀 작아서 못해 하실 필요 없어요. 똑같아요. 방식은 다 똑같으니까 네, 그렇게 생각해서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저부터도 다른 때보다 이 식물보다 이 후레뉴보다 제가 화분을 좀 더 좀 작은 듯한 데다가 제가 식재를 하는 게 그런 의미입니다. 절대 미인유는 큰 화분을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후레뉴 대품 분갈이 이렇게 해봤고요. 여러분들이 후레뉴를 키우실 때 꼭 기억을 해 두셔야 할 사항은 절대 큰 화분을 쓰셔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어, 너무 많은 영양을 주셔도 안 돼요. 그러면 이 아이가 빨리빨리 달궈서 예쁜 모습을 하는데 방해가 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어떤 애들은 보루, 아니 육 개월에 한 번, 일 년에 한 번 분갈이 하는 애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아이는 이 년에서 삼 년 정도의 시간을 갖고 분갈이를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건 참 좋죠, 여러분들. 예, 그래서요, 어, 여러분들 살균 살충 주기적으로 해주셔갖고 정말 멋진 후레뉴 모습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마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